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재직하는 곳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관광영어 21학번 문금영 졸업생이고, 그리고 지금 재직하고 있는 곳은 유니에스에서 대한항공 라운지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유니에스 대한항공 라운지에서 근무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크게 대한항공 라운지로 오시는 분들, 저희는 이제 비즈니스 라운지, 그리고 마일러 클럽, 그리고 퍼스트 클럽 그 승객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승객들이 오시기 전에 간단한 이제 탑승권 스캔이나 아니면 저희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지 여러 가지 편의시설 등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 면접 수업을 진행 중인데 면접 꿀팁이 있다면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면접을 볼 때 일단 가장 큰 기본이 되는 거는, 큰 바탕이 되는 거는 깔끔한 용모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저희 관광영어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직으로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미소 연습이나 깔끔한 면접 복장, 그리고 또박또박한 발음, 그 정도가 가장 중요한 면접 꿀팁이자 기본일 것 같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